어이구, 또 창문부터 여네.
저도 모르게 혼잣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손주 녀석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창문부터 확 열어젖히더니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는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욕실 거울 앞에 오래 서 있었습니다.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혹시 냄새 때문에 그런 건가? 눈썹에 희끗한 샴푸 거품이 말라가는 줄도 모르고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죠. 샤워도 매일 하고 속옷도 갈아입는데 왜 자꾸 손주가 저를 피할까요? 나는 분명 깔끔하게 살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가족 눈빛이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멀어지는 것 같고 말수도 줄고 마음 한켠이 시리더라고요. 다음 날 경로당에서 김씨 할머니가 수건을 휘두르며 이러는 겁니다. 저는 혹시 냄새 때문에 수건을 내 앞에서 휘두른 거라고 생각했지만 내심 많이 불쾌했습니다.
저기, 할머니 좀 봐요. 이러면서 나는 귀 뒤만 잘 닦아도 손주가 다시 안기더라니까.
그 순간이었습니다.
귀 뒤. 그런데도 씻어야 하나?
솔직히 처음엔 좀 우습기도 했어요. 그런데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귀 뒤, 사타구니, 발가락 사이. 그동안 한 번도 냄새 날까? 하고 생각해 본 적 없는 부위들이 자꾸 머릿속을 맴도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날부터 목욕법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귀 뒤를 면봉으로 문지르고 두피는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듯 감았고요. 발가락 사이도 꼼꼼히 닦고 샤워 후엔 꼭 수건으로 말렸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좀 귀찮았습니다. 근데요, 딱 일주일 만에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주가 제 무릎에 턱하니 앉더니 코를 킁킁거리며 이러는 겁니다.
할머니, 오늘은 냄새 하나도 안 나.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나 다시 가족 품으로 돌아왔구나. 그 느낌 아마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은퇴한 81세 노인의학과 전문의 박동일입니다. 지금도 평생의료교육원에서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진료실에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냄새 때문에 손주가 안 와요. 딸이 안아주질 않아요. 그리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는 절대 숙명이 아닙니다. 방법을 몰라서 그런 것일 뿐입니다. 이 냄새라는 게요, 그냥 안 씻어서 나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몸 자체에서 냄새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피부가 변하고 피지가 바뀌고 땀도 덜 나고 입도 마르고 그 변화가 겹치면서 냄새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 변화들에 맞춰 딱 7가지만 바꾸시면 냄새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가족과의 거리도 확 줄어듭니다. 지금부터 핵심입니다. 끝까지 보셔야 실천이 됩니다. 실천법은 아주 쉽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니 걱정 마시고 영상을 따라와 주세요.
선생님, 제가 그렇게 냄새가 심한가요? 매일 씻고 옷도 갈아입는데 말이에요.
외래 진료를 보던 어느 날 70대 중반 할머니가 수줍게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차 한 잔을 내어드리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그건 결코 지저분해서가 아닙니다. 나이 들면 누구나 겪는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할머니는 긴장하셨던 어깨를 살짝 풀면서 그 말 듣고 나니까 조금 안심이 되네요 하시더군요. 냄새는 체질이 아니라 변화의 결과입니다. 이제 그 이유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째, 땀이 줄어듭니다. 젊을 땐 땀이 많아서 불편하다고 느끼셨죠. 그런데 땀은 사실 우리 몸이 스스로 씻는 기능입니다. 세균과 노폐물을 밖으로 밀어내 주거든요. 나이가 들면 땀이 줄고 피부 표면에 남은 노폐물이 잘 씻겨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세균이 쉽게 자라나고 냄새가 심해질 수밖에 없죠. 둘째, 피지 성분이 바뀝니다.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 즉 피지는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40 이후부터 피지의 구성 성분이 바뀝니다. 특히 오메가7 지방산이 산화되면 노네날이라는 냄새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 노네날이라는 성분은 젊은 사람에겐 거의 없고 오직 나이 든 피부에서만 나타나는 특별한 냄새 물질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과 일본 오사카 대학의 연구에서도 이 물질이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해 젊을 땐 없던 냄새가 나이 들어 피부에서 처음 생겨나는 것입니다. 셋째, 피부의 산도가 달라집니다. 건강한 피부는 약산성입니다. 약산성은 세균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피부가 알칼리성으로 바뀌면서 냄새를 만드는 균들이 살기 좋아집니다. 예전엔 똑같이 씻어도 괜찮았던 피부가 이제는 쉽게 냄새가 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넷째, 입안이 마르고 침이 줄어듭니다. 70대 이후가 되면 침 분비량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면 입이 쉽게 마르고 입냄새가 심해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냄새가 입 주변뿐 아니라 몸 전체에서 퍼지듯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이 몸에서 냄새 나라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다섯째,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피부 재생이 느려집니다. 피부로 산소와 영양분이 덜 공급되고 피부 자체가 산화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햇볕에도 약해지고 외부 자극에 쉽게 반응하게 되죠. 결국 이런 변화들이 냄새를 더 강하고 오래 남게 만듭니다. 여섯째, 냄새에 무뎌지기 때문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면 후각도 점점 둔해지게 됩니다. 젊을 땐 내가 조금만 냄새나도 금방 알아차렸지만 이제는 스스로의 냄새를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안 나는데 왜 자꾸 그러지? 하고 억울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건 감각의 변화 때문입니다. 일곱째, 냄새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피부과 정윤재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인 냄새는 단순한 체취가 아니라 사람 사이 거리감을 만드는 사회적 냄새다. 이 말이 참 와닿았습니다. 냄새 하나로 가족이 멀어지고 손주가 어깨에 기대지 않게 되고 대화도 줄고 결국 마음마저 멀어지게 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나이 들면 냄새가 생기는 이유는 씻지 않아서가 아니라 몸의 구조와 성분, 감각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건 누구나 겪는 변화고 숨기거나 부끄러워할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그 변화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몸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게 진짜 해결책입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냄새를 없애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고 내일부터 바로 실천 가능한 방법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예전에 한 할아버지가 그러셨어요. 나는 비누 하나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씻는다. 그게 제일 편해. 맞는 말입니다. 예전에는 그게 충분했죠. 그런데 지금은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씻는 방식도 나이에 맞게 바뀌어야 합니다. 냄새를 없애려면 씻는 부위와 씻는 순서, 말리는 습관까지 딱 맞게 조절해야 효과가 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샤워를 하시되 세 군데는 꼭 집중해서 씻어주세요. 그 세 곳만 잘 관리하셔도 냄새의 90%는 사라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냄새를 없애는 세 가지 부위, 한 가지 습관, 3-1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살이 접히는 부위입니다.
여기서 많이 놓치십니다. 목 뒤, 겨드랑이, 가슴 밑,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 팔꿈치 안쪽. 이런 데는 땀이 마르지 않고 피부가 겹쳐 있으니까 세균이 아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샤워하실 때는 샤워 타월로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구석구석 한 번 더 닦아주세요. 어떤 할머니는 나는 배꼽은 결혼하고 한 번도 안 만져봤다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진료실이 한바탕 웃음이 됐습니다. 둘째, 털이 많은 부위입니다. 대표적으로 두피, 가슴 등입니다. 특히 두피는 많은 분들이 머리는 감았는데 냄새는 안 빠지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두피를 제대로 닦지 않아서입니다. 샴푸 거품만 내서 대충 헹구면 두피에 남은 피지, 각질, 노네날 같은 냄새 물질이 그대로 남아버립니다. 머리를 감을 때는 손톱이 아니라 손가락 지문 쪽으로 꾹꾹 눌러서 두피를 마사지하듯 닦아주세요. 대충 싹싹 문지르기보다 꾹꾹 눌러 돌리듯 감으셔야 냄새가 빠집니다. 셋째, 땀이 많이 나는 부위입니다. 대표적으로 발, 발가락 사이, 손바닥입니다. 특히 발은 하루 종일 신발에 갇혀 있어서 세균이 제일 쉽게 번식하는 부위예요. 그리고 이 발냄새는 신발에 배어 며느리가 제일 먼저 알아챕니다. 발을 씻을 땐 꼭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그리고 샤워 후에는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젖은 상태로 양말을 신으면 오히려 더 냄새가 심해지고 무좀 같은 피부병까지 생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플러스 한 가지 말리는 습관입니다. 샤워를 아무리 열심히 하셔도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닦지 않으면 그 습한 상태에서 세균이 더 잘 자랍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샤워는 물로 씻는 것이고 냄새는 수건으로 말리는 데서 줄어듭니다. 겨드랑이, 발가락 사이, 사타구니 같은 곳은 젖은 상태로 옷을 입지 마시고 완전히 건조한 후에 옷을 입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정리해 드리면 첫째, 살이 접히는 부위. 둘째, 털이 많은 부위. 셋째, 땀이 많은 부위. 그리고 마지막, 수건으로 완전히 말리는 습관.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몸에서 나는 냄새는 확실히 줄어듭니다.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수원에 사시는 74세 노상철 어르신은 머리 냄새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머리는 감아도 감아도 냄새가 안 빠지더라고요 하셨는데 두피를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씻기 시작한 뒤로 손주가 머리 맡에 와서 장난도 치고 자신도 모자를 자신 있게 벗게 되셨답니다. 그 웃음에 저도 괜히 뿌듯해졌어요. 냄새는 운명이 아닙니다. 방법을 알고 실천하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몸속 냄새를 줄이는 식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더 줄어듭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함께 가보시죠.
선생 양반, 난 향수도 뿌리고 30년째 비누도 똑같은 걸 쓰는데 왜 냄새가 빠지질 않아요?
80 넘으신 윤재순 할머니께서 진료실에 앉자마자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여쭤봤습니다. 할머니, 혹시 물은 하루에 얼마나 드세요?
글쎄요. 밥 먹을 때 한 컵, 약 먹을 때 한 컵. 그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바로 몸속 냄새가 생기는 이유입니다. 겉은 씻어도 속이 말라 있으면 냄새는 안 빠집니다. 우리 몸은 안에서부터 정화가 돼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항산화 음식을 먹고 입안도 청결하게 관리해야 몸 전체에서 냄새가 줄어듭니다. 지금부터 딱 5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루에 따라 하실 수 있는 생활 루틴입니다. 첫째, 수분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노폐물이 몸에 쌓여서 땀이나 소변 냄새가 심해집니다. 하루 6컵 정도는 꼭 드셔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 식사 전에 한 컵, 점심과 저녁 사이에 한 컵, 자기 전에도 한 컵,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부담도 없고 몸속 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보리차나 우엉차도 좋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난 커피 대신에 따뜻한 보리차로 바꾸고 나니까 화장실 냄새가 확 줄었어요 하시더라고요. 둘째, 항산화 식품을 챙기셔야 합니다. 몸속 지방이 산화되면 노네날 같은 냄새 물질이 생깁니다. 그걸 막아주는 게 바로 항산화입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음식은 사과, 토마토, 마늘, 브로콜리, 깻잎, 구기자 같은 것들이에요. 집에서 김치 드실 때 깻잎 한 장만 곁들여도 효과가 있습니다. 서울 양재동에 사시는 최동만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사과 반 개, 토마토 한 개 드시고 한 달 뒤 딸에게서 이런 말을 들으셨대요. 아빠, 요즘은 집 들어오면 좀 향긋해요. 셋째, 구강청결입니다. 입냄새는 몸 전체 냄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침이 줄어드는 어르신들에게는 더 철저한 입안 관리가 필요합니다. 양치는 하루 3번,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혀를 닦는 것입니다. 입냄새의 대부분은 혀 표면에 붙은 세균 때문인데요. 이걸 닦으려면 칫솔보다 혀 클리너를 쓰셔야 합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1,000원, 2,000원이면 살 수 있고 칫솔처럼 생겼지만 혀를 부드럽게 밀어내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무설탕 껌이나 자일리톨 껌을 하루 한두 개 씹어주시면 침분비도 늘고 입안의 산도도 안정됩니다. 넷째, 카페인과 술은 줄이셔야 합니다. 커피와 알코올은 몸을 마르게 만들고 냄새 물질을 많이 배출하게 합니다. 특히 술은 분해되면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냄새 성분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땀이나 입을 통해 빠져나오면 냄새가 더 심하게 퍼지게 됩니다. 보리차나 우엉차로 바꿔보세요. 수분 보충과 항산화 작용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식이섬유를 꼭 챙기세요. 장 속에 음식물이 오래 머무르면 냄새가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변비가 있을수록 몸 전체에서 냄새가 심해지는 이유가 그겁니다. 현미, 잡곡밥, 채소, 과일을 늘리고 하루 한 번은 꼭 따뜻한 된장국이나 나물 반찬을 챙기세요. 몸속을 청소해 주는 음식이 곧 향기를 만드는 음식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물 6컵 이상 마시기. 둘째, 항산화 음식 챙기기. 셋째, 혀 닦기와 껌으로 구강 청결. 넷째, 커피술 줄이기. 다섯째, 현미 채소 과일로 장 비우기. 이 5가지만 지켜도 몸속 냄새는 80% 이상 줄어듭니다. 냄새는 막연한 고민이 아니라 생활 습관으로 잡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냄새가 쉽게 배는 옷, 침구, 신발, 실내 공기까지 생활 환경을 어떻게 관리해야 냄새가 다시 생기지 않는지 마지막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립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마무리입니다. 끝까지 보셔야 완전히 바뀝니다. 냄새는 몸에서만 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옷과 이불, 신발, 방안 공기에 더 많이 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몸을 깨끗이 해도 냄새가 나는 옷을 입거나 며칠씩 안 말린 이불을 덮으면 다시 냄새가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생활 속 환경 정리도 꼭 함께 해주셔야 효과가 오래갑니다. 첫째, 옷은 하루 입고 바로 세탁하세요. 특히 속옷은 매일, 겉옷은 이틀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옷에는 땀과 피지, 각질이 그대로 남아 금세 냄새가 배기 때문입니다. 세탁 후에는 햇볕에 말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볕은 살균 효과가 있어 냄새균을 없애주는 천연 탈취제입니다. 날씨가 흐린 날엔 건조기를 활용해서 완전히 말린 후 보관하세요. 둘째, 침구류는 일주일에 한 번 커버 세탁, 두세 주에 한 번 햇볕 소독을 권장합니다. 이불이나 베개는 하루 종일 땀과 피지가 스며드는 곳입니다. 냄새가 배기 쉬우니 햇볕에 널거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세요. 어떤 할머니는 예전엔 몇 달에 한 번 빨던 이불을 이제는 2주에 한 번은 꼭 말려요. 그랬더니 방 안 냄새가 확 줄더라고요 하셨어요. 셋째, 신발과 양말은 냄새의 주범입니다. 양말은 매일 갈아 신는 게 기본이고 신발은 두 켤레 이상 번갈아가며 신어야 냄새가 덜 밉니다. 신고 온 신발은 그날 바로 햇볕에 말리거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두세요. 신문지를 안에 넣으면 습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 10분씩 환기해 주세요. 창문만 열어도 공기 중에 떠다니는 냄새 입자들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비 오거나 추운 날에도 하루 한 번은 꼭 문을 열어주세요. 실내 공기 환기는 냄새 제거의 가장 빠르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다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속옷은 매일, 겉옷은 이틀 안에 세탁. 둘째, 침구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 세탁, 이불은 햇볕 소독. 셋째, 신발은 번갈아 신고 매일 말리기. 넷째, 창문은 하루 두 번 열기. 이것만 지켜도 냄새가 집 안에 쌓이지 않고 몸도 마음도 한결 상쾌해지실 겁니다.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냄새를 줄이기 위해 꼭 실천하셔야 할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살 접히는 곳, 털 많은 곳, 땀 많이 나는 부위. 꼼꼼하게 씻고 샤워 후엔 잘 말리기. 둘째, 물을 6컵 이상 마시고 사과, 토마토, 깻잎 같은 항산화 음식 챙기기. 셋째, 혀를 닦고 자일리톨 껌 씹으며 입안 관리하기. 넷째, 속옷 매일, 이불 자주 세탁, 신발 말리고 방안 환기 자주 하기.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냄새는 훨씬 줄어들고 가족과의 거리도 다시 가까워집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74세 오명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손주가 냄새 난다고 멀찍이 떨어졌는데요. 요즘은 다시 제 무릎에 앉아요. 그 말 한마디에 살아있는 기분이 났습니다. 냄새 하나 바꿨을 뿐인데 가족의 눈빛이 달라지고 집안의 공기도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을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실천 시작합니다.
저도 냄새 없는 하루를 위해 시작합니다. 이렇게 다짐을 남기시면 혼자만의 변화가 아니라 함께 실천하는 응원의 공간이 됩니다. 혹시 누군가 외롭고 지친 어르신이 그 댓글을 보고 용기를 낼지도 모릅니다. 이 채널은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 향기롭고 당당해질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실천 의지를 남겨주시면 그것이 또 다른 어르신에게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냄새를 줄이는 식사법과 천연 조미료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냄새 없는 맑고 향기로운 노년을 보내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